먹갈치입니다. 십미 삼 점 칠, 십미 삼 점 육, 십미 삼 점 사, 십미 삼 점 일, 십미 이 점 구, 십미 이 점 칠. 그리고 보충 설명 좀 해드릴게요. 이것은 그 은갈치가 아니고 먹갈치라서 뱃살이 굉장히 얇아요. 그 돈은 산란철이 지금 들어가니까 알도 이제 차기 시작하고요. 그러니까 택배 집어던지고 뭐하고 하니까는 배가 이렇게 안 터진 것들이 보시면 안 터졌지 않습니까? 전체적으로 이렇게. 근데 받으면 배가 이렇게 많이 터집니다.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. 이해 부탁드립니다. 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래서 이게 좀 불편하시다 그러면 그 손질을 요청하시는 게 더 깔끔하게 받아보시는 방법입니다. 풀치입니다. 구 킬로그램에 오십오에서 육십일 미 내외입니다. 그 구워서 손질해 갖고 반찬 조림 또 응? 구이로 잡수시고 젓 담을 때는 소금 삼 킬로그램 넣어 갖고 젓 담으시면 돼요. 자, 제철 병어입니다. 한 상자에 사십 미짜리고요. 딱 보시면 십 점 구 킬로그램 크기 차이 있고요. 회로 반찬이도 잡수십시오. 자, 그리고 십일 킬로그램 재볼까요? 아, 생겼습니다. 십일 점 이 킬로그램 재볼까요? 병어는 저기 진드기 끝에까지 재는 것이 의미가 없어요. 무게도 봐야 되는데 십일 점 칠 킬로그램. 지금은 알이 많이 차 있고 적게 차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. 어, 뼈채 썰어 드시고 꼬리부터 그 조림찜 반찬하셔도 되고요. 자, 오늘 황석어입니다. 보시면은 우시아 요로 생겼고요. 자, 전체적으로 다 빠져볼까? 그냥 뒤집어 볼게요. 지금 여러 상자라도 크기 차이 있어요. 어, 중짜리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속시알 이로 생겼습니다. 크기 차이 있으니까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섞습니다. 우시아는 굵고 속시알은 좀 다르니까. 유월 십이일 날 냉동했습니다. 머리 떼고 반찬 이렇게 튀김이나 반찬 하시고요. 우럭입니다. 십오 미 십일 점 팔 킬로그램예요. 작은 민어 통치입니다. 크기 차이 있고요. 이십 미 팔 점 이, 이십 미 팔 점 영, 이십 미 칠 점 오. 군평선입니다. 전라도 방언으로 땅돔이라고도 합니다. 삼십 미 칠 점 일 크기 차이 있어요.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. 삼십 미 칠 점 영 킬로그램. 간재미입니다. 암치 구 킬로그램대, 팔 킬로그램대, 그 다음에 칠 킬로그램대 보시면 지금 팔 킬로그램대죠. 이렇게 암치예요. 자, 그리고 요것은 암오 수구사 사 점 칠 킬로그램. 회나 초무침 또 찜으로 잡수십시오. 말려갖고 반찬하셔도 되고요. 아구입니다. 새 삼 미 칠 킬로그램대, 육 킬로그램대, 오 킬로그램대, 그리고 육 미 칠 점 영. 손질해서 보내드릴게요. 갑오징어입니다. 앞전주 토요일날 매입해가지고 열 마리씩 포장해갖고 냉, 냉동 넣었어요. 그 갑오징어 먹물 닦을 때 소금물 약하게 만들어갖고 닦으면 훨씬 더 잘 닦입니다. 맛있게 잡으십시오. 요것은 파갈치입니다. 이 손질해갖고 말렸어요. 말려갖고 했는데 색깔이 갈치 같은 경우는 그 이렇게 손질해 하든 안 하든 이렇게 그 바로 손질해갖고 이렇게 좀 뭐요, 냉동실이나 이렇게 말리잖아요. 그러면 색깔이 금방 일반 생선하고 다르게 쉽게 변합니다. 그 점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요것은 맛없으면은 음, 저한테 연락 주세요. 냉동 특대 고등어입니다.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 넘고요. 자, 열 마리 무게가 팔 점 팔 킬로그램 나가네요. 무게 차이는 약간씩 있습니다. 중화새우입니다. 냉동 전문 업체에다가 몇 개 갖고 냉동해 갖고 갖고 왔어요. 네, 크기는 이렇게 생겼고, 뭐 받으면은 요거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여기다 물 담아 갖고 스티로폼 상태에서 갖고 하루 정도 놔두시면은 이게 녹아요. 그럼 그때 반찬 하시면 돼요. 갯장어입니다. 제가 손질해 갖고 냉동했어요. 그 받으시면은 쌀뜨물에다가 한 이삼십 분 담가 놨다가 녹으면은 장칼질 지그재그로 해갖고 샤브샤브로 드시면 맛있습니다. 그 붕장어하고는 다르게 갯장어는 살 속에 그 가시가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장칼질을 좀 이렇게 해갖고 샤브샤브로 해서 술안주 하십시오. 요것은 반건조 특대 고등어입니다. 고등어 중에서 가장 큰 고등어예요. 마리당 한 사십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하고요. 그 소금간 했습니다.
그 받으시면은 쌀뜨물에다가 한 이삼십 분 담갔다가 뭐 구이나 뭐 조림 반찬 하시면 돼요. 저 이왕이면 호일에 싸서 뭐 찌거나 구우면 더 맛있어요. 멸치액젓입니다. 생멸치 칠십오 퍼센트, 국내산 천일염 이십오 퍼센트고요. 삼 년 숙성되어 갖고 맛이 좋아요. 유통기한은 항상 다릅니다. 뭐 일 년 넘어요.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보관은 그늘에 하십시오. 젓갈쌈장입니다. 이것도 유통기한이 일 년 넘어요. 근데 그 제가 가져올 때 그 유통기한이 항상 그 새롭게 바뀝니다. 갈치 육십칠 퍼센트고 나머지는 이것저것 양념되어 있고요. 그 삼겹살이나 반찬 같은 거 하실 때 이렇게 넣어서 드시는데, 드실 때 쪽파나 깨소금 좀 넣어 갖고 드시면 더 맛있어요. 그 일 킬로그램는 그릇에 담겨져 있고 사 킬로그램는 봉지에 담겨 있고 십육 킬로그램는 한 깡입니다. 하이도 소금입니다. 천일염 이력서 있고요. 그 봄소금이라 소금 간수가 그렇게 저기 뭐 좀 이상 좀 빠진 겁니다. 참고하시고요.